예, 어촌소리 방송입니다. 지금 저 용바위를 좀 촬영하려고 나왔는데, 지금은 오전이라서 용바위가 환하게 안 보이네요. 저녁에 해질 무렵에 저 용바위가 환히 보이는데, 저게 먼저도 방송했지만 크기가 자그마치 이렇게 집 한 10채 정도 크기가 돼요. 그런데 전체가 다 저 차돌에 하얀 차돌, 그 뒤에 지금 포크레인이 일하고 있는 것이 주차장이고 LNG 주차장이에요. 거기 앞에 용바위. 이따 저녁에 물 썼을 때, 물 나갔을 때, 그때는 이제 해가 저쪽 이제 원산도 쪽으로 치다 보면 이렇게 용바위가 환히 보일 겁니다. 그때 와가지고 촬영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월도입니다. 월도. 여기 말로 다로리라는 것이고, 그 뒤에 보면은 원산도에서 안면도를 이렇게 왕래하는 원산교가 보입니다. 이제 내년 3월이면은 대천에서 원산도까지 해저터널이 완공이 되면은 대천에서 원산도까지 9분밖에 안 걸려요. 자그마치 지금은 대천에서 보령에서 원산도를 가려면은 여기에서 보령에서 광천으로 홍성으로 해가지고 저 태안으로 해가지고 안흥으로 해서 안면도로 해가지고 원산도를 이렇게 가려면은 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보령 대천에서 원산도를 가는데 이 해저터널을 이용하면은 자그마치 9분, 과속하는 사람은 이렇게 빨리 가는 사람은 5분이면 갈 수 있다고 그래요. 화면이 뭐가 잘못됐네 또.
이제 마쳤는데, 제가 한쪽을 쓰지 못하다 보니까 왼손으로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조작하다 보니까 조작 방법을 잘 몰라 가지고 잘 안 됐습니다. 지금 저기 원산도가 지금 아까 원산교를 당겨 가지고 보는 바람에 카메라가 안 보이는, 이건 이제 정상으로 보이는 것이에요. 멀리 보이는 것이 안면도고 원산도하고 이어지는 원산교가 보입니다. 이건 다 안면도고 물이 지금 많이 들어왔어요. 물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아직도 물은 요 밑에까지, 카메라 밑에까지 들어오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에는 낚싯배들이 엄청 많았었는데, 오늘은 안 보이네요. 저기 한 대 보이네요. 한 대 등대 옆에 한 대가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요게 동무전, 나 어려서는 치켜 먹고, 이 산에서 그냥 별걸 다 따먹고 살았었는데, 나이가 이렇게 이제 70이 되다 보니까 내일 모레가 70인데, 이 나무가 쬐끄맣던 나무인데, 나무가 커가지고 이 산에 이제 올라가지를 못하겠습니다. 아니, 나무가 이렇게 많이 큰 나무가 있는데 실은 제가 몸에 장애가 있어 가지고 못 올라갑니다. 그리고 사진도 네, 제가 몸에 장애만 없으면은 이 물가에 가가지고 물가 근교에서 사진을 찍으면 멋있게 나오는데 밑에를 내려가질 못해. 밑에 내려가면은 오른쪽 편마비다 보니까 오른쪽 다리가 등이 그냥 바닥으로 가고 뒤집어져요, 발. 그래서 걷기가 힘들어 가지고 내려가들 못합니다. 여기는 강처럼 보이지만은 서해 바다입니다. 서해 바다가 태풍이 오고 파도가 칠 때 보면 파도가 2, 3m 치는 곳이 이곳입니다. 그래가지고 저 밑에 파도 치면 물이 바람이 불면 다 여기까지 와가지고 여기 서 있어도 그냥 다 저 뒤집어 쓰는 그렇게 파도가 치는데 오늘은 파도가 하나도 없는 잔잔한 날입니다. 제가 오늘 용바위 촬영하러 왔는데 이게 일기 조건인가? 아니, 이 해를 이용할 줄 지금은 해가 저쪽 원산도 쪽으로 지는 저녁 해야 하는데 지금은 용바위가 여기서 응다려져 가지고 안 보이네요. 깜깜하게 보여요. 이따 오후에 다시 나오겠습니다. 아, 그런데 저기 포크레인 앞에 주차장 끝에 딱 보고 딱 멀리 보니까 삼형제 바위가 딱 잡히네요. 그게 원산도 앞입니다. 아, 저 멀리 삼형제 바위가 잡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월도 앞으로 주차장 그 사이로 제일 멀리 원산도 앞에 삼형제 바위가 잡히네요. 근데 이 카메라 조작 방법을 몰라가지고. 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